우리는 영적인, 또 오늘 우리는 돌아가신 우리의 선친들과 부모님 합동 이름 미사를 봉헌하고 있기 때문에 또 오늘 이 미사는 특별합니다. 그래서 하늘나라에 계신 그분들과 함께 미사를 봉헌한다고 생각하면서 오늘 복음 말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추석 명절은 그 핵심이 감사를 드리는 데 있습니다. 출발이야 여러 계기가 있는 것으로 역사, 역사학자들은 이야기하지만 이 추석 명절이 계속 이어져 내려오면서 가을의 어떤 수확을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그런 수확이 새로운 한 해에도 이어지기를 청했던 것이죠. 이제 우리는 농사를 짓는 농경 문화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직업에서 우리가 종사를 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추석이 농사를 짓는 그런 어떤 수확이라는 의미를 한번 떠나서 우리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나름대로의 일을 해오면서 오늘은 정말 감사스러운 일이 무엇일까? 이렇게 한번 떠올려 봐야 합니다. 아니, 정말 내가 감사드릴 일이 있는가? 농부들은 봄이 되면은 씨를 뿌립니다. 뜨거운 여름에 그 씨, 그 싹이 난 곡물들이 자라도록 애를 쓰죠. 병충해를 막으려고 그러고, 그런가 하면은 태풍이나 기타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잘 자라지 못할까봐 노심초사합니다. 그래서 가을에 결실을 거두는 것이 기쁨이면서 또 한편 하늘에 감사를 드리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들을 잘 알고 있지만 우리 스스로 씨를 뿌리지 않았기 때문에 농부들의 마음을 확실하게 다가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중요한 사실, 심지 않으면은 거둘 수 없다는 것이죠. 뿌리지 않으면은 싹이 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법칙이지요. 베풀지 않으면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추석이 돼도 가을이 돼도 아무런 기쁨이 없다. 어쩌면은 내가 뿌리지 않았는지 모릅니다. 심지 않았는데 하늘이 비를 내리고 그럴 리가 없는 것이죠. 오늘 한번 돌아봅니다. 내 인생의 밭에 나는 과연 얼마만큼 뿌렸던가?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교우 여러분. 그 가운데는 몰라도 되는 것들이 태반입니다. 그리고 또 대단한 정보들입니다. 교우 여러분, 우리가 미국 대통령을 알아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중국의 시진핑, 러시아의 푸틴, 우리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정보가 태반입니다. 몰라도 되는 것을 너무 많이 알고 듣고 있습니다. 은연중에 우리는 그들과 비교합니다. 모르는 새. 그래서 초라한 내 자신으로 돌아오면은 현실이 너무 슬픕니다. 잘 사는 나라일수록 행복지수가 낮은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도대체 트럼프가 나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앞으로 여러분 그런 정보가 나오면 꺼버리세요. 그래서 행복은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죠. 적당하게 간격을 둬야겠습니다. 그리고 잊는 연습을, 잃어버리는 연습을, 지워버리는 훈련을 우리는 해야겠습니다. 티비도, 그리고 때로는 핸드폰도, 셀룰폰도 좀 두면서, 거리를 두면서 우리는 살아야겠습니다. 교우 여러분, 삶은 끊임없는 기적입니다. 내일이면 잊혀질 일상의 소소한 일들이 사실은 기적으로, 기적으로 채워져 있는 것이죠. 일본 작가가 쓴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작지만은 확실한 어떤 기쁨, 그런 단어가 유행을 했습니다. 내가 만듭니다. 내가 마음으로 정하고, 내가 몸으로 실천에 옮기고, 내가 주는 것이죠. 농부들은 봄에 씨를 뿌립니다. 우리도 행복의 씨를 뿌려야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을이 되었을 때 그 행복을 내가 거두는 것이죠. 하늘이, 자연이, 우주가 싹을 키우게 합니다. 우리도 그렇게 뿌린 것이 있으면은 추석을 맞이하면서 계절이 이렇게 싸늘하게 바뀔 때 기쁜 겁니다. 설사 뿌리지 못했다 할지라도 그것은 내 느낌일 뿐이고 사실은 우리가 뿌렸습니다. 억지로라도 뿌렸고 누군가가 시켜서라도 뿌렸던 것이죠. 거기에 이제는 진심으로 기쁜 마음으로 많은 것들을 뿌려야 할 겁니다.
아름다움은 기쁨입니다. 기쁘지 않는 아름다움, 그것은 어떤 환상에 불과한 것이죠.